무조건 외워놓으세요. 가슴속에 배겨놔. 네가 약할 때 누구를 용서하는 건 의미가 없어. 네가 약한데 무슨 강자를 용서해. 네가 여자를 만났는데 지금 여자가 너를 좌지우지하고 있는데 뭘 걔를 용서해. 그 나쁜 행위를 네가 관대함으로 넘어간다고? 관대함으로 넘어간 거야? 어쩔 수 없으니까. 궁핍하니까. 얘 아니면 될 것 같으니까. 어. 자, 오늘 또 굉장히 아름다운 주제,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 부제, 절대로 여자에게, 결코 여자에게 자비를 함부로 베풀지 마라. 결코 여자에게 자비를 베풀지 마라. Billion 달러, billion 달러, 연봉 일조 버는 푸시건, 어, 삼 대 팔천 치는 푸시건, 키 사 미터 팔십에 백덩크 그냥 내리 꽂아버리는 푸시건, 여자를 만났는데 문제가 있는 푸시들 무조건 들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다시 외치고 시작합니다. 결코 자비를 베풀지 마라. 연애에서, 연애할 때, 연애 들어가는 타이밍에 절대 자비를 함부로 베풀지 마라. 오케이? 자, 얼마 전에 형이 아는 푸시 얘기 들었는데 정말 슬프고도 가슴이 저밋저밋해서 내가 그를 위해서 눈물을 자, 어, 흘릴 수가 없었어. 그래서 안 울었는데, 어, 푸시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 역삼 쪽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어, 끝나고 영어학원 다니고 뭐 헬스도 가고 막 그런 되게 자기개발에 충실한 푸시였어. 근데 거기서 영어학원에서 어떤 여자를 만났어. 푸시 눈에 이제 되게 느낌이 있어 보였나봐. 마음에 들어하고 있었는데 회식 자리가 있었지, 영어학원에서. 그래서 그 회식 자리에서 뭐 술 한잔 뭐 하고 막 이렇게 막 놀다 보니까 아슬아슬하게 맺어질 뻔 했나봐. 뭐야? 옆에서는 푸들푸들 거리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그래서 고백을 하게 됐지. 고백을 했는데 여자애가 푸시야 미안한데 난 지금 어, 남자 사귈 때가 아니다. 아직은 내가 지금 어, 일에 몰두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지. 그지? 뭐 흔한 뭐 거부 의사입니다. 오케이? 근데 또 여자애가 딱 끊지는 않아가지고 이래저래 알고 지냈어. 친구 전략으로 이제 푸시가 이제 옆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 정도 알고 지냈는데 여자애가 어느 날 갑자기 어 자기 집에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얘기를 한 거죠. 갑자기 돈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어쩔 수 없이 지금 어, 집을 빼고 본집으로 가서 회사를 다녀야 될지도 모를 것 같다. 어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게 되면은 그러면 회사를 옮겨야 될지도 모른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야. 근데 이제 푸시는 뭐야? 얘기 듣고 아, 이 여자를 잃는 거를 결코 볼 수 없는 거지. 그래서 푸시 어떻게?
지연아, 걱정하지 마.
돈을 빌려줘 여자한테. 어, 천만 원 정도 빌려줘가지고 뭐야, 역삼역 오피스텔에다가 보증금 천 넣고, 그리고 여자가 돈 없다 그러니까 월세도 본인이 내줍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푸시가 어, 이거를 뭐 내주고 싶어서 내줬겠어? 어, 푸시도 뭐예요? 다 우리 푸시는 다 전략이 있다고. 어, 이렇게 해서 뭐 자기가 그렇게 선행을 베풀었지. 거기다 플러스로 뭐야? 월세까지 내주고. 그러다 보면은 여자가 혼자 사는 이 원룸, 원룸에 가서 자기와의 어떤 일이 그래도 어, 자기가 돈을 대줬으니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뭐예요? 사실 뭐야? 돈 주고 어떤 식의 아무튼 간에 그런 회로를 돌린 거예요. 지연아 오늘 뭐 괜찮으면 놀러 갈까? 막 근데 여자애가 뭐 안 된다고. 아 이런 거 불편하다. 어, 이럴 거면은 너 내가 돈 돌려줄 테니까 이런 식 얘기하지 말아라. 이렇게 한 거지. 아 푸시가
아니야 지연아, 난 그런 거 아니라 날 오해하면 참 곤란해.
이렇게 뭐야 푸시가 거리고 있는데 어느 날 왔는데 여자애가 다른 남자랑 가는 걸 본 거야. 우연찮게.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 되게 밤 늦은 시간인데 어 분명히 자기한테는 남자 사귈 때가 아니고 어, 그래서 자기는 일에 몰두한다고 그랬는데 남자랑 간 거야. 푸시의 특징이 뭡니까? 또 추격하잖아, 그치? 그래서 봤더니 뭐야, 자기가 어, 돈 다 내준 오피스텔에 올라가네 남자애랑. 봤더니 뭐야, 뻔하지 뭐야, 야동 엔딩이지. 슈퍼 분가분가를 하는 거지. 뭐 안에서 막 괴성이 들리고 막 어, 푸시가 그거 보고 어떻게 문 막 두들기고 문 열라고 막 난리를 치지. 어 그랬는데 어떻게 여자애가 바로 경찰 신고하지. 푸시가 그런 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내가 내준 돈인데 이 돈을 가지고 내가 널 어떻게 생각했는데 어 뭐 어떻게 다른 남자를 끌어들일 수 있냐. 뭐 난리를 친 거지. 어. 여자가 어떻게 미안하다고 했을 것 같아? 아니, 신고 엔딩은 끝나버렸습니다. 어.
어? 자기는 근데 이런 게 아프지 않대. 근데 이것 때문에 여자가 날 버릴까봐 그게 겁이 난다. 자기가 어, 너무 술을 많이 먹고 그래서 실수했다. 한 번만 봐달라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뻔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크던 작던 간에 이런 일이 상당히 많이 벌어집니다. 경중은 있지, 좀 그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아주 흔하게 벌어지는 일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내가 늘 얘기하는 거야. 헌신가치. 절대로 여자를 꼬실 때 이 헌신가치를 먼저 들이밀지 말라고. 절대로 여자를 꼬실 때 헌신가치를 먼저 들이밀어서는 곤란합니다. 알겠어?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 어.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결코 여자한테 자비를 베풀지 말라고. 결코 여자한테 자비를 베풀지 말라고. 왜 네가 뭔데 이 여자랑 아무 관계도 아닌데 왜 네가 천만 원 해줘? 이게 선의 같아? 관대함 같아? 친절함 같아? sweet함 같아? 어? 여자는 이걸 뭘로 볼 것 같아? 자, 항상 기억하세요. 이 관대함이라는 거, 착함이라는 거, 이 젠틀함이라는 거. 어, 이거는 힘을 갖고 있지 않은 남자가, 어, 즉 매력적 연애 관계에서는 연애가 가능한 남녀 관계에서는 이거는 매력이지, 그치? 이성적 매력, 즉 그것 때문에 힘, 우위를 점하, 힘의 우위를 점하지 않은, 프레임상 우위를 점하지 않은 남자가 관대함이나 착함, sweet, 이 짓거리는 하는 이 모든 행동은 여자한테는 그냥 뭐야? 낮은 가치의 남자. 뭐예요? 그냥 약함으로 표현돼. 알겠어? 여자한테 그런 감정을 들게 한다. 다른 가치가 없기 때문에 자기한테 발밑에 놓여서 이런 거라도 어필해서 날 좀 바라봐줘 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된다고. 그런 감정을 들게 한다고. 그래서 뭐야? 절대로 이런 짓거리 하시는 거 아닙니다. 여자는 하이퍼가미 본능이 있다고 그랬지. 여자 느낄 때 이런 행위를 하는 거, 힘을 갖고 있지 않은, 자기가 신전에 올려놓지 않은, 매력이 하나도 없는 그런 남자가 이런 행동부터 해버리잖아? 그럼 여자 입장에서는 뭐야? 생마value가 낮다고 생각해버려. 오케이? 그리고 뭐야? 하이퍼가미 본능 작동해서 그냥 아웃시켜버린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사실 이 푸시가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처음에 고백하기 전 그 고백을 깠을 때부터 여자는 이미 그 범위 안에 넣고 있었을 거야. 이미 말 표현되진 않았지만 푸시는 이미 관대함, 착함, sweet, gentle 이거 졸라 했을 거라고 여자한테. 오케이? 이런 건 절대로 여자한테 매력으로 어필될 수가 없습니다. 알겠어? 절대 여자한테 매력으로 어필될 수가 없어요. 형이 뭐라 그랬어? 이런 행위들이 남자가 힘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이런 행위들이 약함으로 표현된다고 그랬잖아. 그치? 남녀 간에는 누군가 남자 역할을 해야 되고 여자 역할을 해야 되거든. 근데 약함으로 표현되는 쪽은 어 뭐라고 느껴? 여자가 뭐라고 생각한다? 남성성이 없는 놈이라고 생각한다. 남성성이 부재됐다고 생각해. 오케이? 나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 생각하는데 푸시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관대함과 착함과 sweet함, 젠틀함 보이면 여자가 빠지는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그게 어떻게 보면 또 그게 남자가 할 미덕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 어. 근데 왜 그렇게 푸시들이 많이 생각하고 하냐? 미디어에서 다 그렇게 조장을 해버려. 그러니까 여자를 보면은 관대하고 착하고 sweet한 행위를 해. 다 그렇게 해. 캔디 갖고 막 그 뭐야 걸걸한 여자한테 그런 식의 행동을 해버려. 오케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여자가 아, 이 사람이 날 진짜 사랑하는구나 막 이렇게 하고 가버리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그렇게. 오케이? 미안하지만 현실에서는 전혀 해당하지 않는 얘기입니다. 현실 연애에서는 전혀 해당하지 않는 얘기야. 오히려 뭐야? 관계에서 여자가 상으로 올려놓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행위를 하면 으로 볼 뿐이라고.
그냥 약함으로 대변될 뿐이라고. 이런 행위는 당장 멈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 뭐냐면 여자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하는 거야. 일단은 어트 박기부터 하셔야 돼요. 알겠어? 왜냐면 어트 박는 거 자체가 그냥 어트가 아닙니다. 어트 박는 거야. 내가 어트를 흐흐흐 막 쳐가지고 박는 거야. 어트 박기 행위 자체가 남성성으로 보여요. 어트 박는 행위를 하면 일단 여자가 무조건 남자로 들어온다는 걸 알아. 그리고 남성성을 느낄 수밖에 없어. 여자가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 떠나서. 오케이? 왜냐면 여자를 꼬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로맨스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감정을 건드는 거야. 즉 로맨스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런 행위들은 절대 로맨스의 감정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이거 굉장히 논리적인 감정을 만들어내. 순서대로 세우는. 어 얘네들이 어 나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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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바치네. 내 주변에 수많은 남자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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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바치는데 얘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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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바치는데 너는 이게 요게 좀 모자라네. 착함이 좀 모자라네. 너는 젠틀력이 좀 모자라네. 너는 가방값이 좀 싸네. 너는 오마카세 좀 더 싼데 데려가네. 순서 매긴다고. 점수 매긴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걸로 급을 나눠. 이런 것들은 계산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절대 로맨스의 감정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연애 고수는 뭐부터 해? 무조건 감정을 건드리는 방식으로 들어가. 로맨스의 감정을 키는 방식으로 들어간다고. 그럼 어떻게? 어트 박는 걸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어트 박는 게 뭐가 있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 있지. 감정에 롤코 태우는 거라든가, 유머 구사하는 거라, 리드하는 거, 어? 놀리게 하는 거, 스탠다드 보이는 거, 어? 미스테리한 보이는 거, 어? 섹슈얼하게 리드하는 거, 섹슈얼 텐션 태우는 거, 또 뭐 있어? 프레임워크 거는 거, 어, 어, 이런 것들 있지. 이런 것들을 푸시들은 하나도 안 해버리니까. 어, 연애 고수들은 이거 졸라 하지. 졸라 해. 어, 근데 이거 왜 안 해? 푸시들은 이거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해? 두려우니까. 여자 반응이 두려우니까. 여자 반응이 두려우니까. 여자 반응이 두려우니까.
내가 그렇겠다. 지연이가 싫어하면 어떻게 하지?
이게 졸라 강하게 배어있어. 아, 시도조차 안 해. 아, 이렇게 하다 괜히 지연이가 싫어하면 내가 옆에서 친구 전략 잘 쓰고 있었는데, 돈 발라서 친구 전략 잘 쓰고 있었는데, 감정 쓰레기통 역할 해주면서 감정 숨기면서 옆에서 잘 매달리고 있었는데 그거 전부 날려버리면 어떡해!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뭐야, 여자애가 딴 남자나 딴 남자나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감정 개폭발하는 거지. 어. 감정 컨트롤도 사실은 못해요. 푸시들. 감정 컨트롤을 해야 돼. 앞에서 다 풋 컨트롤을 어, 하는 것처럼 해보이고는 그런 일 터져면 감정 컨트롤도 못해. 그러면서 뭐야, 좋은 내 여자 욕하고 다니는 거지. 이런 기술 자체가 바뀌라고 했지. 내가 여자한테 능동적으로 들어가서 해줘야 되는 기술들이야. 해줘야 되는 기술들. 근데 이 기술 자체가 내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들어가서 여자한테 탁 찔러주는 거죠. 어떻게 감정 탁 주입시켜주는 거야. 인젝션 해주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돼? 당연히 공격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공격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예컨대 유머 같은 기술도 유머 중에 teasing이라는 기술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칠 때 여자들은 예를 들어서 여자가 딱 서 있어. 그럼 내가 장난쳐 여자한테 툭 밀었어. 어, 이런 장난을 친다고 볼까? 여기 공격성이 없어. 공격성이 조금은 들어. 공격성이 녹아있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이런 모든 장난. 오케이? 예를 들어서 여자애가 어떤 뭐 옷을 입고 왔는데 뽀로로가 따로 없는데 막 이렇게 놀렸다고 칠까? 놀리는 거잖아. 가치를 깎아먹는 거야. 여자애. 어, 여자 가치를 후려치는 거야. 공격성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무조건 들어가 있다고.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물론 이제 거기에 프레임 롤이나 막 이런 거 되게 복잡한 개념을 제외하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강의에서 배우는 게 제대로 배우는 거니까 일단 제외하고, 이런 식의 행위를 전혀 하지 못한다고. 이가 또 여자를 직접 막 공격해, 막 세게 공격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싸지 떨어진 푸시들이 여자의 그런 공격하라는 소린가요? 뭐 이렇게 할까봐. 어, 절대 아니고요. 공격성이 녹아있어요. 근데 이 공격성이 녹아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해? 왜 중요해? 남자는 결국 사냥을 해야 되거든. 어, 여자 생존 가치를 위해서 가족을 지켜줘야 되거든 남자는. 그러니까 이것도 남성성의 표현이에요, 사실상. 이런 데서 아는 거야. 여자가 운동한 남자 좋아. 마찬가지입니다. 어? 몸이 좋다라는 거는 사냥하는데 훨씬 유리할 거 아니야. 본능에 녹아있다니까. 자기를 지키는데 훨씬 유리할 거 아니야. 적을 만나서 싸울 때도 훨씬 유리할 거 아니야. 녹아있다니까. 힘이라잖아. 힘이잖아. 남성성이잖아. 오케이? 녹아있다니까. 말 속에도 녹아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티징해. 놀려. 그렇게 한다는 거는 일단 프레임상으로도 어? 얘가 이렇게 해도 나를 잃을 수 있잖아. 잃는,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소리야. 그럼 왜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까? 높은 가치니까. 난 너 같은 여자는 언제든 대체할 수 있다니까. 이게 드러나는 거라고. 그런 걸 함으로써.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사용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여자한테 그래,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근데 그런 거는 하나도 없이 어 항상 이, 이것만 하니까 우리는 남자들 대부분이 이것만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분노에 찰 수밖에 없는 거야. 관대하게 착하게 내가 돈 갖다 주고 막 어, 보증금 대주고, 보증금이 아니라도 막 가방 사주고, 가방값이나 뭐 보증값이나 오마카세 데려가는 돈이라 수십만 원씩 어 맨날 해도 여자가 돌아오는 게 그게 아니니까. 나한테 나를 신전에 안 올려놓고 나를 남자로서 우상처럼 받들어주는 게 아니라, 날 존경해주는 게 아니라 뭐야? 막 이러니까 느낌적으로 보면 이러니까 나를 강한 남자처럼 안 보고, 그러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야. 본인이 이런 짓거리를 하는데, 푸시 짓거리를 하는데 어떻게 다른 매력이 없는데 높은 가치가 아닌데 여자 느낄 땐 이런 거를 보이는 남자는 귀한 가치 여자한테. 왜? 이렇게 안 하니까 대부분이. 이건 뭐야? 다 하는 거야. 그렇잖아. 푸시들 대부분 안 해. 여자한테 자상하게 뭐 주고 센스 있게 무슨 스타벅스를 준다면 이제 스타벅스를 줘야 뭐 센스 있어 보인다고 여자가 얘기하니까 또 전부 다 뭐 어, 스타벅스 같은 거 막 주더라. 그게 센스 있는 거라고 어떤 여자가 얘기했는지 뭐 어, 베타파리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얘기했더니 또 다 스타벅스 쿠폰 준다며. 아 그게 센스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또 어 스타벅스 쿠폰 같은 거. 정신 좀 차리세요. 아무것도 안 줘도 돼요. 여자한테 자비를 베풀지 말라고. 여자한테 뭐야? 다시 따라해. 여자한테 뭐라고? 자비를 베풀지 말라고. 알겠어? 이건 언제 하는 거야? 언제 하는 거야? 네가 여자한테 힘을 갖췄다고 느꼈을 때 하는 거야. 네가 여자한테 남자로서 힘을 가졌다고 생각할 때, 네가 그걸 완벽히 인지했을 때, 그때 베푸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 야 봐봐. 여자한테 힘은 뭐야? 그럼 이 여자한테 힘은 뭐야? 어트입니다. 어트를 박는 거예요. 어트를 박는 거야. 알겠어? 여자한테 부르륵 떠는 어쩔 수 없는, 아 이 남자 미쳤어. 하이퍼가미 본능에 의해서 어, 귀한 남자야. 다른 남자는 그렇게 못하는데 얘는 뭐가 다른데? 로맨스기를 팍 켜버리는 어, 올려놓고 싶어 신저로. 그런 기술 어디서 배운다? 형의 마카 필수상가 마카벨리 더로직 폰더레블 뉴슈노 어, 여기서 프레임 어떻게 구성하나 이런 거 좀 배우시는 겁니다. 네, 기초 화술도 모자란데요. 형의 제다이 마인드 트릭 어, 드리고 화술 좀 거기 많이 나오니까 좀 배워서 좀 응용해서 쓰시고 어, 직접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일 퍼센트 여자들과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어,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자, 다시 집중해보세요. 자, 자, 절대 해서는, 네가 여자한테 진짜 사랑을 받고 싶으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가 있습니다. 뭐야? 마음에 들지 않는 행위를 절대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알겠어? 다시 할게. 마찬가지인데 어, 관대함이라는 거는 힘센 자가 보이는 겁니다. 관대함이라는 건 힘센 자가 보이는 거지, 약자가 관대한 건, 약자가 관대한 건 비겁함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애처로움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발버둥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했어. 오케이? 그럼 너는 어떻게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묵과한다. 왜 그래? 내가 그걸 뭐라고 얘기하면 여자가 날아갈까봐. 이게 이게 관대함이야? 어? 이게 여자가 나쁜 행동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봐주는 게 이게 관대함이야? 관대함이냐고. 아니란 말이야. 이게 남자다움이야? 이게 남자다움이야? 아니야. 남성성이 아니라고 이거. 뭔지 알겠어? 푸시들 대부분 졸라 낮은 스탠다드를 보여. 그래서 이게 낮은 스탠다드. 많이 가려졌겠지만 여자한테 막 그렇게 해. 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식의 행동을 졸라 많이 한다니까. 어? 여자가 그럴 수도 있, 이런 거를 졸라 많이 한다니까. 여자가 너한테 나쁜 행동을 했어. 안 되는 거야. 어, 어, 뭔 말인지 알겠어? 솔직히 얘기해볼까? 사귀는 초반에 여자가 밤에 술 먹고 친구들 만난다고 술 먹고 막 연락이 안 돼. 이런 푸시들이 어떻게? 나한테 사연 보고 되게 놀랐는데 이런 여자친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래. 어, 답은 정해져 있는 거야. 너 그거 마음에 안 들잖아. 어, 무조건 방생이지. 컷 시켜야지. 어떻게? 여자가 친구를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요. 술 먹다 보면 왜 연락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요? 그럼 제가 좀 더 보다듬어주고 그러면 언젠가 제 마음을 알아주겠죠? 네, 진심을 보이세요. 이지랄하고 있어. 그냥 쌍 원탑, 그 쌍 투탑으로 어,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도 앉아있어요. 뭘 보여, 뭘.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관대함으로 표현되지 않아요. 그냥 약한 하이퍼가미 본능으로 봤을 때 생마 value가 낮은 남자밖에 보이지 않아요. 오케이? 그리고 나쁜 행동은 점점 커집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 여자애가 집 그 결혼할 때 요새 그런 거 막 얘기 나오는데 결혼할 때 자기 그 집 살 때 자기 명의로 해라. 자기는 돈 거의 안 되면서 아니면 일 분만 조금 해도 그거 비율대로 나눌 수 있거든. 집 살 때. 근데 그렇게 안 해. 반반하자고 그래. 근데 그거 용인하는 들이 있어요. 뭐 문제라고 막 나오긴 하는데 그거 그냥 에이 뭐 남자 그런 거지. 어차피 부부라는 건 믿음 아니야? 어? 어? 반반해. 계속 계속 그렇게 한다니까? 근데 여자가 애시당초 이렇게 나는 좋아. 나 사랑하니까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치자. 그래 사랑 네 사랑 네 사랑이니까 뭐 그렇다고 쳐. 결혼하겠다니까 그치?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여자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거든. 여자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 그 전에 그렇게 했을 때 다 넘어갔던 거야. 얘는 그렇게 해도 그냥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야. 반대로 해봐. 반대로. 너 여자가 예를 들어서 한 삼억짜리 집 사는데 여자가 한 삼천 보탠데 얼마 안 되잖아. 어차피 이거 티도 안 나니까 그냥 이거 뭐 그냥 내 명의로 하자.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칠까? 어? 아니면 반대로 네가 더 적게 해. 네가 한 뭐 삼억짜리 집 사는데 네가 한 일억 내. 네가 한 오천 내. 어? 여자가 이억 오천 내. 어, 그래도 명의 그냥 반반하자. 어, 이렇게 얘기해봐. 이거 받아줄 수 있을까, 여자가? 그건 똑같은 겁니다. 이런 거 생각해봐. 그 왜 이랬을까? 어, 어떻게 하느냐야. 네가 뭐냐야. 네가 뭐냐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처음부터 용인하지 마세요. 어, 버릇없이 하는 여자애들 그 나와서 버릇없이 알폰세라든가 막 그런 거 다 용인해. 어, 여자는 뭐 남자한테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안 그래요. 나를 만나는 그 어떤 여자도 나한테 안 그래. 어, 어, 내가 뭐 사주려고 그러면 되게 고마워하고, 아, 이런 거 사지 말고 다음에 뭐 다른 거 돈 모아서 뭐 여행 좋은 데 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뭐 산다? 뭐 산다? 이거 오빠 돈, 어, 나중에, 어, 우리 더 요긴할 때 쓰자. 이렇게 얘기해주는 여자를 만날 수 있어야 돼. 근데 이거는 뭐라고? 네가 만드는 거야. 어떤 남자한테 그런다고? 어떤 박는 남자, 남자 같은 남자한테 그런다고. 남성성이 없으니까. 존내 스탠다드가 낮은데. 그냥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고 뺄 수 있을 때 빼. 여자가 마음대로. 얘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애야. 그게 무슨 스탠다드가 중요해? 남성성이 없지. 오케이? 시작부터 그래서 뭐야? 어떻게 조져줘야 된다고. 얘는 다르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남자다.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라고. 뭔지 알겠어? 야, 착하지 않은 행동에 절대 관대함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 외워놔. 용서의 정당성, 용서의 미덕은 힘 있는 자가 할 때 나오는 겁니다. 용서의 정당성, 외워놔. 용서의 정당성, 용서의 미덕은 힘 있는 자가 할 때 나오는 거예요. 알겠어? 사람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굳이 여자가 아니라 이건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 만날 때도 마찬가지. 무조건 외워놓으세요. 가슴속에 배겨놔. 네가 약할 때 누구를 용서하는 건 의미가 없어. 네가 약한데 무슨 강자를 용서해. 네가 여자를 만나는데 지금 여자가 너를 좌지우지하고 있는데 뭘 걔를 용서해. 그 나쁜 행위를 네가 관대함으로 넘어간다고? 관대함으로 넘어간 거야? 어쩔 수 없으니까. 궁핍하니까. 얘 아니면 될 것 같으니까. 어.
시간, 자원, 감정 함부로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여자는 뭡니까? 타내야 합니다. 너의 시간, 너의 자원, 너의 감정 다 타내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 알파들은 항상 그렇게 합니다. 이걸 타낼 때 너라는 사람, 너의 자원들이 귀중하다는 걸 알게 되고, 너의 시간이 귀중하다는 걸 알게 되고, 너한테 감정적으로 보살핌 받는 게 귀중하다는 거를 어 알게 된다고. 푸시들은 그냥 다 공짜로 내줘. 이걸 알아야지. 그 남자를, 자기가 타낸 남자, 자기가 그렇게 얻어낼 수밖에 없는 남자를 여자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랑하게 되는 온몸 바쳐 로맨스의 남자로 생각해. 귀한 남자, 이런 감정을 만들어준 남자는 흔치 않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 마지막, 여자로서 아름다움과 어 여자로서의 아름다움과 여자의 선택은 별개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당연히 여성성 있지. 그러니까 뭐야, 부드럽고 남자한테 남자한테 안식을 주고, 남자한테 여자처럼 예쁘게 들어오고, 남자를 마사지 해주고, 어 남자한테 애교를 떨고, 남자한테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여성스러운 행위를 하고, 이것들 어 이게 여자는 좋은 존재입니다. 오케이? 상냥하게 굴고. 그러나 이거는 뭐야? 여자가 선택한 남자한테만 합니다. 알겠어? 이거를 보이기 때문에 네가, 여자들은 이런 존재이기 때문에 관대하고 착하고 나이스한 짓을 하겠다는 완전 오류입니다. 알겠어? 너한텐 그렇게 안 해. 처음에 뭐 그럴 수 있지. 여자의 뭐야? 본능 때문에 가치로 인해서 여럿을 주변에 모아놓거든, 물고기들을. 어, 자존감 때문에도 그렇고 자기가 가치가 어느 정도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pre-selection rule을 적용해 살아가면서 많은 접근을 받다 보니까 어, 여자가 뭐 의식적으로 했건 아니던 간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푸시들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좀 깨달으셔야 돼. 그러니까 여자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한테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자가 그런 상, 성능을 갖고 있다고 성냥하게 하고 막 여자답게 하는 여성성을 보이는 게 있다고 네가 관대하고 착하고 이 sweet함을 보이면 그걸 저절로 줄 거라는 젊어서부터 그런 뭐야? 마음상에 쳐 시달리셔서는 절대 안 된다고. 뭔지 알겠어? 어떻게? 오로지 그렇게 만들어주는 남자에게만 그걸 바치는 겁니다. 여성성을. 졸라 냉정하게 선택합니다. 여자들은. 냉정하게 선택한다고. 알겠어? 항상 뭐야? 함부로 여자한테 너를 쉽게 어 너의 스탠다드를 쉽게 어 무너뜨리지 않는다. 관대함은 뭡니까? 관대함 뭐요? 강한 자가 갖는 겁니다. 둘 사이의 관계에서 힘 있는 자가 갖는 거예요. 그게 진짜 관대함이고 진짜 미덕입니다. 알겠어요? 함부로 자비를 베풀지 않는 겁니다. 알겠어? 오늘 아름답게 여자가 남자 사랑하는 남자에 대해서, 유일한 남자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알겠지? 어, 여자가 남자를 진짜 진심으로 사랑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알겠어? 아름답게 마카 삼일째 파이팅 하는 겁니다.